저는 팀 WCI에서 코딩을 담당하고 있는 송한결입니다. 예, 저희 팀은 음주운전자들을 대비해서 지문인식과 알코올 농도 측정을 통해서 시동을 제어하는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. 저는 이제 코딩을 메인으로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이 코딩을 잘 돌아가도록 하는 게 제 일이고, 그 코딩이 아무리 잘 돌아간다 해도 그 하드웨어 구성에 문제가 있으면 잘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연결점을 잘 찾는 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했습니다. 이 capstone 디자인은 졸업에 많은 영향을 끼치고 직접 제품을 만들어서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일반 과제나 조모임보다 좀 더 무게감이 있어요. 이 부분은 이제 팀원들 간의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해결했습니다. 자신이 가지고 있는 코딩 실력을 최대한 발휘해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, 만약 이게 힘들다 싶으면 팀원들의 도움을 구해서 이 문제를 풀어나가는 게 좋다 생각합니다. 근데 팀원들의 도움을 구했음에 불구하고 만약 힘들다 싶으면 교수님의 자문을 구해서 이 부분을 해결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capstone 디자인을 진행하면서 이것을 엔지니어의 성장의 발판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과에서 공부하면서 이제 많은 분야에 흥미가 생겼었는데, 이 capstone 디자인을 진행하면서 제가 이제 코딩을 제일 좋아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, 이 코딩적인 기술을 좀 더 발전시켜서 제가 엔지니어가 됐을 때 어떤 일을 할 수 있을지 간접적으로나마 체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 부분이 capstone 디자인이 저한테 준 가장 큰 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.